배우 김영호가 육종암 투병 사실을 전했다. 십사일 티비 리포트는 단독으로 김영호가 한 달 전 육종암 진단을 받았으며 현재 항암 치료 중이라고 보도했다. 매체에 따르면 김영호는 갑작스러운 암 진단에 나 역시 많이 놀랐지만 열심히 치료받아 이겨낼 것이라고 밝혔다. 앞서 십삼일 김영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걱정해주고 기도해주셔서 수술이 무사히 끝난 것 같다. 라며 앞으로 힘든 싸움을 하겠지만 지금 이 응원 잊지 않겠다. 정말 고맙고 감사드린다. 는 글을 남긴 바 있다. 이에 팬들의 걱정이 이어졌고 김영호가 육종암 진단 소식을 알린 것이다. 육종암은 근육, 뼈, 혈관, 연골 등 위장기관을 제외한 결합조직에 발생하는 악성종양이다. 김영호의 경우 허벅지에 악성종양이 생겨 제거 수술을 받았다. 영화 태양은 없다로 데뷔한 김영호는 드라마 야인시대, 영화 밤과 낮 등을 통해 얼굴을 알렸으며 지난해까지 드라마 슈츠와 뮤지컬 아이언 마스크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진행해왔다. 김연유 에디터, 에이치와이유엔와이유 점 케이아이엠.